자, 두 근이 연속하는 정수일 때 소수 PQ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 한 근을 알파라고 하면 다른 한 근은 알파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P가 되겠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Q가 되는 거고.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PQ 둘 다 소수이니까요. 얘가 소수가 되려면 얘가 1이거나 얘가 1이거나 혹은 마이너스 1이거나, 그죠? 그럼 생각해 봅시다. 알파가 1인 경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얘가 1이 되려면 알파가 0이어야 되지. 그러면 알파가 0이 되면 여기 봐봐요. 얘가 알파가 0, 0 하면 1만 남죠. 그럼 P가 마이너스 1이 나와서 소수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얘는 탈락인 거야, 탈락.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찾아볼게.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1인 거 한번 해주면 이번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겠지. 근데 봐봐. 얘가 또 마이너스 1이면 얘가 0이 돼버리거든. 그럼 Q가 또 소수가 안 되지. 그래서 또 탈락. 그러면 알파 플러스 1이 마이너스, 아이고, 알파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거예요, 그때는. 그럼 그때는 어떻게 돼? 얘가 마이너스 1 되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니까 괜찮지? 그럼 두 가지 다 확인해 볼게. 알파가 1인 경우에 Q는 누가 되겠어요? 2가 되겠지. 알파가 1인 경우에 P는 누가 되겠어? 마이너스 3이 되지. 자, 이번에는 알파가 마이너스 2인 경우에는 2가 되겠네. 똑같이. 근데 이때는 얘가 3 되지. 그럼 요거네, 요거. 그래서 P